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뉴스며 미디어에 좋지 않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recession이 곧 올 거라고 확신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식시장이 십 퍼센트, 어떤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면서 정말로 이대로 recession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주식들이 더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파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의 말처럼 recession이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반등을 해서 이전 최고점보다 주가가 더 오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크게 투자하는 시기들을 나눌 생각인데요. 투자를 십 년 이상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투자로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정말로 무엇보다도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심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가장 힘든 부분 역시 인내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크게 매수를 한다고 나누는 지점들은 제 개인적인 투자 전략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나누는 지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지표가 특정 지점까지 올라갔을 때 지금까지 매번 정말 크게 매수를 하면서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제 매수들 나누고 함께 큰 수익을 냈었는데요. 오늘 제가 나누는 지표들의 패턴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처럼 변동이 많은 마켓이 들어오실 수도 있지만 투자하기 좋은 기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 인사이트와 실시간 매수 매도 그리고 눈여겨본 주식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인덱스가 이렇게 크게 단기간에 떨어진다는 거는 일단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리고 보통 인덱스에 갭이 생기면서 떨어진다는 거는 마진콜이 걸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마진콜이 걸렸을 때는 헤지펀드들이 강제로 매도가 일어나지만 그건 어쩔 수 없겠죠. 마진콜이 걸렸으니까. 하지만 마진콜이 걸려서 특정 강한 지지선에 닿으면 이 헤지펀드들은 이게 다시 반등할 걸 알기 때문에 마진콜이 걸려서 매도가 일어나지만 요런 지점을 보면서 다시 크게 투자를 해요. 매수를 해요. 그래서 반등이라는 게 크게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 멤버분들하고 이 지점을 여기까지 내려오기 전에 이 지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지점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다 차트예요. 이전 고점들이나 이전 인덱스가 뚫기 힘들었던 지붕 지점이 뚫리고 나면 그 지점이 강한 지지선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뿐만 아니라 모든 경우가 거의 대부분 이런 패턴을 반복하는데 인덱스가 이렇게 크게 떨어질 때 일단 좀 기다리고 제가 그 말씀드렸던 요 이전 지붕 역할을 하는 요 지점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이때 삼박자가 맞았던 게 뭐였냐면 일단 이전 지지선까지 내려왔고 볼린저 밴드 밖으로 엄청나게 벗어났고 인덱스가, 그리고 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가 알에스아이 모멘텀이 거의 이십까지 떨어졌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기는 정말 기도를 해서 바라지 않는 <laughs> 이상 이런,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게 크게 떨어지고 이 알에스아이가 weekly로인데 weekly로도 삼십까지 떨어졌죠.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팔아요. 그리고 뉴스에 다들 recession이 올 거라고 백 퍼센트 장담을 해요. 근데 이런 모멘텀으로 이런 강한 지지선을 뚫고 내려간다는 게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지점에 저희가 이제 투자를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오르면서 단기간 안에 많이 오르게 됐고 이제 요, 요런 갭이 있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일단은 이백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온 다음에 대부분의 주식들이 요 이백 에스엠에이를 다시 한번 테스트한다는 얘기를 제가 여러 번 했죠. 일단 내려와서 테스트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어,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고, 또 하나 눈여겨보고 있는 게 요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이백 에스엠에이 위로 올라가는지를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이 알에스아이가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인덱스가 떨어져서 pullback이 올 수도 있고 pullback이 와야 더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볼린저 밴드 위에 있고 이게 pullback이 와서 이 이백 에스엠에이랑 이 오십 에스엠에이 이런 지점에서만 반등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런 지점에 왔을 때 이 알에스아이가 많이 떨어져 있고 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모멘텀이 다시 오르는 방향으로 바뀔 때 이런 중요한 지지선에 닿았을 경우, 이랬을 경우 반등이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 이백 에스엠에이 뚫고 올라오면 대부분의 경우 상당히 큰 랠리의 시작인 경우가 많아요. 여기 보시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 뚫고 올라오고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 뚫고 올라오고, 그리고 인덱스가 여기 보시면 이 차트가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차트를 <laughs> 안 믿는 것 같은데, 여기도 보시면 요 노란, 이 weekly 차트인데 요 나인 에스엠에이, 요 노란 선 나인 에스엠에이가 지금 반등을 해서 이 오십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아직 뚫은 건 아니에요. 아직 confirm된 건 아닌데 오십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daily로 봤을 때 조금 불안하시면 weekly로 보셨을 때 나인 에스엠에이가 오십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오면 요런 상승세가 시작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런, 이런 경우, 여기도 보시면 이게 다 똑같죠, 패턴이. 어, 그래서 지금 이 상승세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경우에 이 상승세가 confirm이 되고 들어오면 이때부터는 마켓이 올랐다가 pullback이 분명히 와요. 근데 pullback이 왔을 때 요런 이십 에스엠에이나 오십 에스엠에이 요런 지점까지 내려오면 상승세가 confirm이 됐고 요런 pullback이 왔을 때는 투자하기 좀 기회인 경우가 많아요. 상승세가 confirm이 됐는데 pullback이 왔다. 그럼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크게 떨어졌고 지금 요 오십 에스엠에이가 아직은 뚫고 올라가지 않았는데, 만약에 뚫고 올라왔을 경우 뭐 이게 볼린저 밴드 위까지 올라올 수 있겠죠. 근데 분명히 pullback은 올 거예요. pullback이 왔을 때 이게 어느 지점까지 떨어지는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맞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투자를 처음 했을 때는 하루하루 이 주가의 변화가 상당히 신경이 쓰였었어요. 그래서 뭐 이때 투자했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지. 그런데 또 반등하고 또 높은 가격에 또 사고 그러니까 이런 일을 처음에 저도 많이 반복을 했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보다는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는 게 너무 당연해요. 이때 샀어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당연해요. 그리고 뭐 겁낼 필요도 없어요. 근데 뭐를 보셔야 되냐면 떨어졌을 때 강한 지지선이 어딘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강한 지지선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냐에 따라서 이 주식의 트렌드가 정해져요. 그래서 강한 지지선과 이 주식 시장이나 주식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반드시 보셔야 되고 그 트렌드나 지지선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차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어, 저는 항상 하고 매일매일 이 차트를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십 년 만기 이자, 그러니까 ten-year Treasury yield, 이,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트럼프는 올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ten-year Treasury yield를 내려야 돼요. 지금 미국의 빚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걸 내리지 않으면 미국이 이자로만 내는 돈이 너무 많아지고 이제 refinance가 일어나면서 미국이 미국의 빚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뭐 주식시장을 뭐 recession을 일으켜서라도 요 ten-year Treasury yield 지금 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recession 일으키진 않겠죠. 근데 주식시장을 크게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는데 결국 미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려야 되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ten-year Treasury yield도 저도 매일 저는 이제 매일 보는데 이게 이 볼린저 밴드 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제가 이제 멤버분들한테 마켓에 pullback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이게 더 올라가기 전에 트럼프가 이걸 다시 끌어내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뭐 무슨 뉴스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마켓에 pullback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때도 좀 마켓에 pullback이 오면서 ten-year Treasury yield가 결국 요 오십 에스엠에이랑 요 이백 에스엠에이가 지금 내려왔죠. 그래서 어, 요 정도 수준을 이제 유지할 수 있는지, 요 밑으로 내려가면 더 좋겠지만 어, ten-year Treasury yield가 갑자기 크게 오를 경우에는 마켓이 많이 올라서 pullback이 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trade를 하신다면 그런 것도 좀 눈여겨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는 항상 멤버분들한테 좀 조심하라고 음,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VIX 같은 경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가 관세 얘기를 처음 했을 때는 이 빅스라는 게 volatility index라고 해서 마켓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근데 처음에 관세 얘기가 나왔을 때는 그 말도 안 되는 뭐 백사십 몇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처음에 그걸 믿고 겁을 먹어서 마켓의 불안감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이 빅스라는 게 삼십만 넘어도 투자하기 좋은 기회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빅스가 이렇게 육십까지 올라가면 이건 무조건 매수를, 그러니까 무조건 매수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무조건 투자를 해요. 빅스가 이렇게 크게 올라왔을 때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 빅스는 오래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래서 빅스가 이렇게 크게 올라왔을 때 요 지점, 그리고 엔 carry trade 때 요럴 때 중요한 지지선까지 떨어진 주식들을 크게 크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기회들이 많이 오지 않아요. 사람들이 다 겁먹고 막 이때도 recession 온다는 얘기가 있었고 이때도 recession 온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결국 반등하고 더 올랐죠. 그래서 이런 기회들이 왔을 때는 그 기간이 짧아요. 헤지펀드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기간들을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셔서 크게 투자를 하시면 이제 큰 수익이 나는 거고, 사실 요, 요 시기 때 이제 좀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나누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올해 삼월부터 삼, 사, 오월 요때 이제 제가 트레이드하는 주식들을 제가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 개 주식씩만 이제 매수했을 때의 경우인데, 요 두세 달 전에 이 매수를 한 주식들을 보시면 이 두세 달 전에 삼, 삼월, 사월, 오월 달에 매수한 주식들은 지금 다들 뭐 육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 삼십 다 올랐어요. 그리고 이게 백 개 주식씩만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인데, 뭐 몇백 개를 했거나 이렇게 좀 작은 거는 뭐 천 개 정도 샀더라면 훨씬 크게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어, 하여튼 요런 기회들, 요런 기회들이 왔을 때 저는 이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제 매수를 나누는데, 남들이 막 다 겁낼 때 함께 겁내지 않고 왜 떨어졌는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큐큐큐 같은 경우에 이건 테크 회사들이 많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 떨어졌다가 이때도 이, 이 큐큐큐라는 인덱스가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십오까지 떨어졌고 볼린저 밴드 밖으로 떨어졌죠. 테크 회사들이 상당히 패턴상 많이 떨어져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패턴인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큐큐큐가 지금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오십 에스엠에이가 지금 이백 에스엠에이 상당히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반등을 한다면 이 오십 에스엠에이는 이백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갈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 밑으로 떨어졌다가 이백 에스엠에이 위로 올라가서 컨펌이 되면 상당히 크게 오르는 상승 랠리의 시작인 경우가 많아요. 매번, 매번 그랬어요. 매번. 그래서 지금도 아직은 컨펌된 게 없어요. 아직 컨펌된 건 아닌데 지금 큐큐큐라는 인덱스가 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랑 지금 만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걸 제가 지금 보고 있고, 알에스아이가 지금 하향세를 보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의 풀백이 있을 수는 있어요. 풀백이 있는 게 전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 볼린저 밴드 위에 있기 때문에 풀백이 오는 게 거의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 풀백이 어디까지 오는지가 중요해요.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반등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반등했을 때 이 오십 에스엠에이가 어느 방향으로 오르는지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인덱스의 트렌드에 따라서 이 개별 주식들의 어, 패턴이 거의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 제가 이때 말씀드렸지만 요런 지점들, 요 큐큐큐라는 인덱스가 볼린저 밴드 밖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알에스아이가 이십오까지 떨어졌을 때 이때도 사람들은 이대로 쭉 내려갈 거라고 얘기를 해요. 차트를 안 보시면 야, 이때 사면 안 돼. 이게 거의 삼백까지 떨어질 거고 뉴스에도 뭐 엄청 떨어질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믿지만 이 차트상으로는 이 이상 크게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되는 패턴이에요. 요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요 차트, 요 지표들을 보셔도. 그래서 요런, 요런 지점이 왔을 때 큐큐큐를 매수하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